대박 석쇠 불고기 전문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영업시간은 9시부터 23시까지입니다. 저희 가게에서는 쿠폰 도장을 채우신 분께 우동 서비스를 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방문 리뷰 이벤트로 네이버 지도에서 리뷰를 작성하실 경우 선정하신 음료수 500ml 서비스로 드리고 있습니다. 물과 앞접시, 밑반찬은 셀프이므로 직접 가져가 주세요. 메뉴판은 각 테이블마다 배치되어 있습니다. 또한 수저와 휴지는 테이블 옆 서랍에 있으니 기억해 주세요. 저희 가게는 포장과 배달이 가능한 가게이므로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필요하신 게 있다면 편하게 말씀해 주세요. 대박 석쇠 불고기 전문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영업시간은 9시부터 23시까지입니다. 저희 가게에서는 쿠폰 도장을 채우신 분께 우동 서비스를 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방문 리뷰 이벤트로 네이버 지도에서 리뷰를 작성하실 경우 선정하신 음료수 500ml 서비스로 드리고 있습니다. 물과 앞접시, 밑반찬은 셀프이므로 직접 가져가 주세요. 메뉴판은 각 테이블마다 배치되어 있습니다. 또한 수저와 휴지는 테이블 옆 서랍에 있으니 기억해 주세요. 저희 가게는 포장과 배달이 가능한 가게이므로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필요하신 게 있다면 편하게 말씀해 주세요.